얀데레면은 이렇게 해야 되나? 야, 너네들 요새 왜 지각하냐? 딘코 방송 키고 3분 동안 채팅 안 올라올 때 좀 시겁했다. 너네들 진짜 그렇게 할래? 나 방송 켰는데 다른 방송에서 채팅 치고 있었어. 뒤질래? 바람 피는구나. <laughs> 바람 피는구나. 얘들아, 바람 펴? 딴 년 봐? 그년 뭐가 좋은데? 뭐가 그렇게 좋지? 나보다 이뻐? 나보다 잘해줘? 나보다 밤일 잘해? 딘코는 아쉽게도 유니콘처럼 뿔이 달려있진 않은데 다른 날카로운 걸 보여줄 순 있어. 가져올까? 우리 시청자들이 좋아할라나? 근데 좀 많이 아플 텐데. 아, 여러분 농담이죠, 농담. 다른 방송도 보세요. 농담이야. <laughs>